7, 6, 5, 4, 3, 2,
안녕하세요. 운동재활 전문가 겸트입니다. 오늘 운동은 가슴 운동을 준비해봤는데요. 지극히 개인적인 루틴이고 주관적인 루틴이기 때문에 한번 따라해 보시고 루틴이 잘 맞는다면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면 현재 사용하고 있는 루틴에 제 운동 방법을 살짝살짝 가미해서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운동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종목은 케이블 프레스입니다. 제가 실제로 초보자 회원님들 가슴 운동 티칭 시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초보자의 경우 팔을 벌렸다가 모아주는 동작, 즉 cable crossover라는 운동을 할 때는 가슴 근육보다는 팔과 어깨에 자극이 좀 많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케이블 프레스라는 방법이 아무래도 벤치프레스, 체스트 프레스와 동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에게는 익숙한 방법이어서 저는 이 방법을 제 운동에도 많이 좀 접목을 시키고 티칭 시에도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두 번째 운동은 플랫 벤치 프레스입니다. 국민 가슴 운동이라고도 불리는 플랫 벤치 프레스죠. 저희 경우 플랫 벤치 프레스는 완전 가동 범위를 조금 선호하는 편입니다. 어깨에 내가 제한이 없다면 완전 가동 범위를 하는 것을 저는 권장드리는 편이고요. 회원님 같은 경우에도 어깨에 부담이 없는 분이라면 웬만하면 완전 가동 범위를 조금 티칭을 하고 있습니다. 플랫 벤치 프레스에서 제가 조금 신경을 쓰는 부분은 호흡인데요. 호흡을 보통 빵빵하게 잡는다라고 생각해서 호흡을 들이마시다가 참는 경우가 많은데, 저의 경우 그냥 호흡을 끝까지 다 들이마시면 저절로 참아지기 때문에 그때 호흡을 숨을 참고 세트 동작을 좀 진행하는 편입니다. 세 번째 운동은 인클라인 벤치프레스입니다. 세 번째 운동으로 인클라인 벤치프레스를 선택한 이유는 첫 번째와 두 번째 운동이 플랫 각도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플랫 각도에서는 윗가슴보다는 중간 쪽과 아래쪽이 보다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운동은 윗가슴을 타겟할 수 있는 인클라인 벤치프레스를 선택했고요. 인클라인 벤치프레스에서 제가 가장 중점적으로 보는 부분은 발입니다. 아무래도 상체 각도가 많이 서 있기 때문에 중량이 많이 실렸을 경우에는 허리의 부담이 좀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발로 지면을 잘 밀어서 하체와 상체를 동시에 사용하면서 허리에 대한 부담을 좀 줄여주는 편이고요. 초보자분들의 경우에는 벤치 각도를 천천히 플랫에서 한 칸씩 올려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너무 한 번에 확 올리게 되면 아무래도 궤적이나 허리에 대한 부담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한 칸씩 올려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운동은 인클라인 푸시업입니다. 제가 마지막 운동으로 인클라인 푸시업을 선택한 이유는 저는 항상 마지막 운동을 푸시업으로 끝내곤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경력이 쌓이면서 이런 푸시업에 대한 맨몸 운동에 대한 비중을 좀 많이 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균형적인 부분이나 아니면은 코어에 대한 부분이 좀 많이 빠지면서 운동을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을 좀 방지하고자 푸시업을 마지막 운동으로 좀 가져가고 있고요. incline 푸시업에서 가장 신경 써야 될 부분은 아무래도 몸통의 안정화겠죠. 그래서 발로 지면을 잘 밀어서 이런 상하체 균형과 밸런스를 잘 잡으시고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푸시업의 경우에도 자극을 잘 느끼면서 찾아가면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총 4개의 운동 루틴, 운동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기본적인 운동들이 많았죠. 그만큼 저는 운동할 때 또는 수업을 제대로 할 때 기본적인 운동 루틴을 좀 많이 가져가는 편입니다. 이런 기본적인 운동조차도 안 된다면 더 어려운 운동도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 기본적인 운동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 잘 참고하셔서 운동에 좀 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겸티였습니다.